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이상기 교수고요. 박문각에서 행정사를 강의합니다. 제 옆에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 계시죠? 10회 행정사 합격하신 분인데요. 바로 김지혜 씨인데요. 합격 수기 같은 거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소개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행정사 10회 합격생이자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주부 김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하여튼 이제 축하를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네.
그 아이들이 어리니까 엄마 손을 많이 타야 할 그럴 텐데 그 아이를 키우면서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참 궁금해요.
네. 네, 저희 아이들이 지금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는데요.
네.
오전에 어린이집 갔다가 오후에 어린이집 오는 시간 그 사이에 행정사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 사이에. 그러면 아무래도 또 그 뭐 주말이나 이럴 때는 학원에 오시게 되면 아이들 누가 봐주거나 해야 할 것 같은데 누가 아이들을 봐줬나요?
주말에는 저희 남편이 전담해서 <laughs> 네.
남편분이. 그래, 많이 가족들이 도와줬으니까 그렇게 합격할 수 있었겠죠? 이제 궁금한 게 우리가 이제 1차, 2차가 있는데 1차는 뭐 이제 객관식이니까 그렇다 치고 2차는 주관식이라서 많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2차를 어떻게 준비하시게 됐는지 한번 궁금하거든요.
네, 저는 논술 시험을 봐본 적이 없어서 행정사 시험을 보려고 마음 먹었을 때부터 두려움이 되게 많았었어요.
네, 그랬을 거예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기초를 튼튼히 하려고 아예 11월 달부터 여기 박문각 오프라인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 이제 그 우리가 뭐 오프라인은 뭐 학원 많지는 않죠. 이제 다른 데 또 있긴 한데 굳이 박문각을 선택해서 오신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여기가 종로잖아요.
네네.
여기 집도 가깝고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광고도 많이 보고 해서 많이 친근감이 들었어요.
그것도 있겠지만 박문각 교수 중에서 그 굉장히 잘생긴 분이 있어서 그분 때문에 오신 것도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상기 교수님 보고 왔습니다.
아, 그 딱 꼭 집어서 이렇게 얘기하나요? 아, 그래요. 굉장히 아주 바람직한 자세를 갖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2차가 참 어려운 것이긴 한데 어차피 이제 오프라인에 나와서 수업을 들었잖아요.
네.
들었는데 그 필기가 참 중요하거든요. 2차 과목에서는 그 필기를 어떻게 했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일단 교수님 판서하시면서 설명을 듣느라고 판서를 그대로 따라 쓰지는 못했고요.
그렇죠. 네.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설명을 듣는 거기 때문에 설명 다 듣고 그다음에 쉬는 시간에 따로 사진을 찍어서 나중에 정리를 하는 방법으로 필기를 했습니다.
네네. 네, 제 기억에도 이제 김재수께서는 컴퓨터를 많이 활용하셨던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찍고 하시는 걸로 굉장히 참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이제 공부를 하셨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네.
사실 우리가 이제 2차라는 게 굉장히 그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될 그럴 그 시간이거든요.
네.
하루에 몇 시간이나 공부를 하셨는지 궁금해요.
아이들 어린이집 가 있는 시간은 무조건 공부 시간이었고요.
네.
한 6시간에서 길게는 7시간 정도?
7시간 정도.
네, 매일매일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 노력이라는 게 참 대단한 거죠. 사실 매일 한다는 게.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은 예습과 복습이 있는데 예습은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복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2차라는 게 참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주말에 몰려 있다 보니까 그 복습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월요일, 화요일 날 따로 정리를 해서 복습을 했습니다.
저 2차가 네 과목인데 아마 그게 과목마다 다 특성이 다 달라서 공부 방법도 좀 달랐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과목별로 어떤 특성을 갖고 공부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무관리론 먼저 말씀을 드리면, 네.
네네, 제 거니까. 네, 네.
<laughs> 사무관리론 모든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목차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네, 목차부터 외우는 방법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렇죠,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행정사 실무법 같은 경우에는 그 부교재로 요약집이 따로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네.
네, 그 요약집만 계속 반복해서 봤고요. 민법 계약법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제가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는데 그때 민법 공부를 열심히 해놔서 <laughs> 행정사에서는 수업만 열심히 들었고요.
네네.
나중에 이제 모의고사 볼 때 그때부터 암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행정절차법도 마찬가지로 목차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교재가 막 문제처럼 돼 있더군요. 저도 보니까.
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막 그랬던 것 같고요.
네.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개사 그 자격증 갖고 계시잖아요. 뭐 저도 갖고 있는데 그게 중개사를 막 공부하시자마자 이제 행정사를 바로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도움이 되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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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민법 같은 경우에 겹치는 과목이 많아서 많이 도움이 되었고요.
네, 그렇죠. 네.
그 공부 방법은 제가 공인중개사 하면서 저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찾기 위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어요. 시간 낭비도 많이 했고요.
네.
그래서 그걸 그대로 행정사에 가져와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단기간에 짧은 시간 안에 동차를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이게 동차라는 게 말이 그렇지 좀 어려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중개사 동차로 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동차, 동차. 야, 대단합니다.
네. 초시동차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야, 참 굉장히 대단하시고 그만큼 이제 노력을 많이 했다는 그런 걸로 이제 이해가 되는데요.
<laughs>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암기예요.
네.
암기만큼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거거든요.
네.
암기 어떤 꼭 팁 같은 게 하나 있을까요?
네, 이상기 교수님께서 항상 말씀하셨듯이 목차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네, 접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일단 목차는 내용을 모르더라도 목차는 무조건 외웠어요.
네. 그렇죠.
대목차, 중목차, 소목차, 그 다음에 이제 키워드 내용 순으로 외웠고, 암기 자체도 어려웠지만은 암기보다 더 어려운 게 이걸 오랫동안 유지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기억이 휘발되지 않게 적어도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은 한번 보거나 이렇게 듣거나 말하는 정도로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저도 강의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말을 할 수 있어야 쓰거든요. 그런 머리 인다고 쓰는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많이 강의를 하고 강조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제가 기억하기도 잘 따라오신 걸로 기억이 되고, 그리고 이제 답안을 쓸 때도 제가 기억에 참 잘 썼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네. 네.
자, 이제 끝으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분들이 시험을 한번 나도 보고 싶다 그런 분이 계실 거거든요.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부하면 좋겠다 이런 조언 같은 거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네. 행정사를 공부하고 계시거나 지금 시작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2차 같은 경우에는 외우는 게 중요한데 이거를 현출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시간이 되신다면은 꼭 학원에 나오셔서 2차 모의고사 쓰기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학원도 어느 학원을 나와야 될까요?
물론 박문각이죠.
그렇죠. 근데 왜 박문각일까요?
물론 박문각 이상기 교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네, 실물은 더 잘생기셨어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네, 아주 바람직해요. 네.
꼭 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실물을 보면 더 잘생겼습니다. 네, 아주 바람직한 자세를 갖고 계시네요. 저는 끝으로요. 이제 아까도 남편께서 도와주시고 가족들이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간의 고마움을 담아가지고 남편분, 그다음 아이들한테 감사 편지 한번 보내시죠.
네. 네, 사랑하는 저희 남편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천사 현지랑 현아, 엄마 공부하는데 많이 도와줘서 고맙고 앞으로 더 많은 시간 보내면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여러분도 열심히 하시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 모습 잘 봐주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